오늘은 디모데전서 세 번째 시간 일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으로 긍휼하심을 입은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긍휼이라는 말, 요즘에 잘 안 쓰는 말이긴 한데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향하시는, 베푸시는 불쌍히 여기신다라는 그런 은혜를 담고 있습니다. 이 긍휼의 휼자가 이제 불쌍히 여길 휼자인데, 여기에 보면 이제 피혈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됐어요. 나-, 여러분 나중에 인터넷에서 슐자를 한번 겸-, 검색해 보시면 이 피혈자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을 통해서 가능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불쌍히 여기신 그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그 은혜가 어떤 것인지 한번 묵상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은 복음을 알기 전에 자신의 이전의 모습을 오늘 십삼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바울의 엄청난 변화, 그것은 한마디로 복음 때문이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전에는 복음을 도무지 깨달았지 못했는데 복음을 깨닫고 나서 내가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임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방자, 박해자, 폭행자, 말 그대로 아주 거친 말들이죠. 복음을 비방했습니다. 복음이 거짓이라고 여겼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 복음을 믿는 사람을 박해하고 핍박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 집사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사도 바울은 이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앞장선 폭행자였던 것을 확인하게 되죠. 우리 한 철학자가 너 자신을 알라라고 이렇게 말했다지 않습니까? 내가 누군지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에 복음이 일으킨 변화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닫고 있습니다. 전에는 박해자, 비방자, 폭행자였는데 이제는 예수를 전하는 일꾼으로 놀랍게 변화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예수 믿고 일어난 변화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변화를 느끼십니까? 목사님, 저는 모태신앙이라서 그런 드라마틱한 변화는 없어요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틀림없이 아주 작은 변화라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아는 의사 한 분은 예수를 믿고 나서 직업에 대한 생각이 변화했습니다. 부르신 소명의 자리를 다시 깨달은 거죠. 우리나라 최고의 명문 의과 대학을 졸업한 친구들은 아주 성공을 했습니다. 다 돈을 잘 버는 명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돈 버는 것보다 사람을 고치는 데 더 큰 보람을 느끼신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만의 의술, 여러 가지 것들을 함께 공부하면서 자신만의 의술을 스스로 습득했습니다. 자신이 그동안 쌓은 노하우가 너무나 귀하고 또 실질적으로 환자들이 많이 호전되는 것을 보면서 나 혼자만 이 지식을 갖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주변의 후배 동료들에게 좀 나누고 싶어서 이 기술을 좀 전수하겠다라고 해서 야, 너도 같이 해보자 라고 이렇게 권유를 했더니 그때 친구들이 돌아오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야, 그렇게 하면 돈 벌 수 없다라는 그런 말이었다는 것이죠. 돈보다 사람 고치는 것이 의사의 사명으로 알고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마음에 힘든 것도 있고 실제로 경제적인 어려움도 피할 수 없어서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도 누구처럼 돈 많이 버는 그런 명의, 유명한 의사 되고 싶습니다. 돈 많이 벌 수 있는데 나는 왜 요 모양 요 꼴로 살아갑니까? 라고 불평하듯이 기도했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 가운데 하나가 이런 음성을 주셨더래요. 내가 너를 돈 많이 벌게는 못해줘도 굶어 죽지는 않게 해주겠다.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었더라는 겁니다. 그 후에 의사분 자신의 작은 진료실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교의 공간으로 깨달아 그곳에서 부족하지만 열심을 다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의술을 펼치시는 생명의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전에는 돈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서 돈을 사랑했다면 예수를 만나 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도구임을 깨닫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은 돈을 사랑하여 그 돈을 쌓아두는 어리석음을 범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은혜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섬기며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는 지혜로운 사람이 바로 하늘의 일꾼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바울은 이전에 복음을 반대하는 죄인 중에 괴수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불쌍히 여겨주신 그 은혜로 이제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 전적으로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바울은 이전에 예수를 모르고 복음을 몰랐기에 자신이 어떠한 죄를 짓는지도 몰랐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죄를 지으면 소위 정상 참작이라는 것을 하죠. 아직 판단이 미성숙한 미성년자가 범죄를 저지르면 정상 참작을 해서 감형을 하거나 기소 유예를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너무 무지했기에 죄를 범했다고 고백합니다. 알지도 못하고 예수가 누구인지도 모르고 죄를 범한 것이죠. 이런 면에서 위선과 무지는 아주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위선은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죄를 범하는 것이죠. 바리새인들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자신의 죄를 숨기려다가 그 거짓 때문에 예수로부터 사탄의 자식들이다라는 정죄를 받게 됩니다. 세상은 모르고 지은 죄, 아직 내가 무지해서 지은 죄, 세상은 이런 죄에 대해서 별로 따지지 않습니다. 사람은 마음을 볼 수 없기에 법의 기준으로 하면 모든 것이 다 동일한 죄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중심을 아시기에 지은 죄에 대해서 한없는 긍휼을 베푸시죠. 모르고 지은 죄는 우리가 무지해서 그렇게 된 것임을 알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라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셔서 자격이 안 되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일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긍휼의 은혜는 내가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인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 성경의 여러 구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계시 드러내 보이십니다. 가장 유명한 하나님이 스스로를 드러내는 장면, 모세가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이죠. 모세에게 너는 애굽에 가서 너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으로부터 구원해내라 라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 그때 모세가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하죠. 하나님, 당신이 나를 보내셔서 순종해서 가겠습니다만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나에게 네가 만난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물으면 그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뭐라고 답할 수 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당신의 이름을 소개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어제와 오늘, 미래에 동일하게 변함없이 늘 항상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와의 첫 만남에서 하나님은 being, 내가 어떤 존재인지 변함없으신 그 존재, 하나님의 변함없이 항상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강조하셨다면, 두 번째 모세와의 만남에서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doing을 말씀해 주시죠. 하나님은 어떤 일을 행하십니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말씀해 주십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두 가지를, 하나님에 대한 이 두 가지 사실을 결합해 보면 어떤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과거나 현재나 미래 동일하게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고 내가 만사 형통할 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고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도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를 위해 한량없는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기에 오늘도 내가 일할 힘을 얻게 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나와 늘 함께 하시고 나에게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사명, 주의 거룩한 사명을 감당하는 주의 일꾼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인 일꾼, 그 바울을 일꾼 삼으신 주님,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 바울은 오늘 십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다라고 말하죠. 은혜가 믿음과 사랑 함께 넘치도록 풍성했다라고 말하죠. 여러분, 은혜, 이 바울 오늘 특별히 디모데 전서의 맥락에서는 하나님의 은혜는 불쌍히 여기시는 그 긍휼하심의 은혜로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신 은혜가 믿음과 사랑으로 함께 바울에게 또 하나님의 계속해서 일하는 그 일꾼들에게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교회의 건강한 영적인 지표는 그래서 그 교회에 얼마나 은혜가 충만한가로 가늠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의 이 사랑과 긍휼하심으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고 섬길 때 그 교회의 영적 수준이 결정된다라는 말입니다. 베드로가 좀 억울한 일을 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주님께 이렇게 나와서 질문하죠. 주님, 형제가 나에게 못된 짓을 해서 내가 억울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 형제에게 내가 얼만큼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라고 이렇게 주님께 물을 때 예수님이 유명한 달란트의 비유로 말씀해 주게 됩니다. 주님은 주인이 자신에게 빚진 채무자를 불러 모아 셈을 합니다. 뭐 큰 빚을 진 사람, 적은 빚을 진 사람이 다 불려 나오는데 그 중에 일만 달란트 빚진 자를 데리고 오죠. 그런데 일만 달란트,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다 팔고 심지어 자신의 아내와 자식까지 팔아도 만 달란트 빚진 것을 갚을 길이 없습니다. 이 만 달란트라는 것, 우리에게 얼마나 잘 그 양이 가늠이 되지 않지요. 오늘날 우리의 화폐 단위가 아니어서 그렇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의 화폐 단위를 잠깐 살펴보면 한 데나리온이 그 당시 노동자 하루 품삯이었다라고 이렇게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요즘 우리 시세로 뭐 최저임금 조금 더해서 계산하기 편하게 하루에 십만 원 버는 것을 우리 일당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여러분, 일 달란트는 얼마인가? 육천 데나리온이 바로 일 달란트예요. 그러니까 하루 일주일 칠 일을 쉼이 없이 휴식 없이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계속 일한다라고 할지라도 이 만 달란트, 아니 일, 일, 한 달란트 육천 데나리온 벌으려면 얼마를 일해야 되는 거예요? 육천을 삼백육십오로 나오면, 나눠보면 한 십육 년 이상을 꼬박 일해야지 벌 수 있는 금액이 한 달란트예요. 그러면 여러분, 만 달란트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달란트니까, 일 달란트면 그러니까 요즘으로 얘기하면 한 육억 정도 되고, 만 달란트면 어떻게 돼요? 육조가 됩니다. 육조. 예. 우리 육조 버시는 분 계세요, 요즘에? <laughs> 어마어마한 그런 금액이죠. 이 금액을 주인은 채무자를 불쌍히 여겨서 다 탕감해 줍니다. 육조, 무슨 이유로 탕감해 줍니까? 야, 이 사람 아주 열심히 일하는 젊은인데, 전도 유명한 젊은인데 한두 번 실패해서 이렇게 됐네. 내가 한번 도와주면 아, 그 빚 다 갚을 수 있겠네 라고 해서 이 빚을 탕감해 준 것이 아닙니다. 건강해서 그 미래가 밝아 보여서 어마어마한 빚을 탕감해 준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만 달란트 빚진 자에겐 기대할 것이 단 일도 없지요. 하지만 주인은 이 빚진 자를 불쌍히 여겨서 탕감해 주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인이 베푼 은혜와 불쌍히 여긴 긍휼의 크기입니다. 내 죄가 얼마나 큰지 예수를 알지 몰랐을 때는 도무지 깨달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고 보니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신학자는 예수 보혈의 놀라운 긍휼하심의 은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한 개가 아니라 만 개나 있고 그 만 개의 영혼이 지금보다 만 배의 죄를 더 짓는다 해도 예수 보혈의 십자가는 그 죄를 덮고도 남는 긍휼하심의 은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죄사함의 긍휼을 체험한 이사야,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 그 자비와 긍휼로 오늘 내가 여기 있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그 은혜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은 영원하고 풍성한 은혜임을 기억하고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그 사명 감당하는 주의 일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죄인의 괴수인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그 불쌍히 여기신 긍휼의 은혜를 또 다른 단어로 이렇게 설명합니다. 십육 절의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죠. 그러나 내가 긍휼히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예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긍휼, 불쌍히 여기심을 깨닫고 주님이 나 같은 죄인, 죄인의 괴수인 나를 얼마나 오래 참으셨는가를 깊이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참고 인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참을 수 있습니다. 왜 참지 못합니까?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도 사랑에 대한 수많은 정의 나오지만 그 사랑의 가장 먼저 되는 첫 번째 정의는 사랑은 오래 참고로 시작하죠. 여러분, 부모, 자식 간에도 그렇고요. 또 부, 부부 간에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랫동안 십 년, 이십 년 회로하신 부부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사랑을 뭐라고 정의하십니까? 아직도 신혼 때처럼 뜨겁게 사랑하시는 그 열정으로 사랑하십니까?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오래 참는 인내로 사랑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예, 어떻게 살아가시, 사랑하시느냐? 인내로 사랑하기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고 품게 되고 인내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면 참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면 불의한 일을 당해도 기도합니다. 인내함으로 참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악한 일을 당해도, 불의한 일을 당해도 선으로 악을 이길 수 있게 해달라고 인내하며 기도합니다. 열받아 죽겠는데 참으라고 하니까 여러분 더 화가 나는 것 같지 않으십니까? 나에게 해를 끼친 누구를 용서하기 얼마나 힘듭니까? 예수님의 긍휼 생각하시기 어려우시면 제가 아까 비유로 말씀드린 육조를 생각해 보세요. <laughs> 하나님이 그만큼 나를 용서하셨다라는 거 더 확 와닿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입은 내가 누구를 용서하지 못하겠습니까? 다윗은 이 사실을 알았기에 용서해달라고 인내해야 해, 인내하게 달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인내는 그냥 가만히 있어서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기를 입 벌리고 기다린다고 얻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합니다. 내 마음을 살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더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긍휼히 여겨주셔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 은혜를 깨닫게 된다면 그 힘으로 나도 나에게 잘못한 형제 자매를 용서할 힘을 얻게 되기 때문이죠. 오직 내가 비빌 언덕은 하나님의 긍휼밖에 없음을 깨닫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시편은 이런 다윗의 간절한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을 구하는 기도로 가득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너무 많아서요, 이 시간을 다 써도 모자랄 것 같아서 그냥 몇 구절만 뽑아왔습니다. 한 네 구절 정도 뽑아왔는데, 여러분, 이 다윗의 기도, 시편의 기도가 나의 기도다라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하나님이 그가 베푸실 은혜를 잊으셨는가? 노하심으로 그가 베푸실 긍휼을 그치셨는가 하였나이다. 오직 하나님은 긍휼하심으로 죄악을 덮어주시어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그의 진노를 여러 번 돌이키시며 그의 모든 분을 다 쏟아내지 아니하셨으니, 그러나 주여, 주는 긍휼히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몇 구절밖에 살펴보지 않았지만 다윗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불쌍히 여기심, 하나님 나를 좀 제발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그야말로 붙잡고 늘어지듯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간절히 구할 때 체면 차리고 점잔 빼며 미사여구를 사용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시끄럽게 자신의 온 정성과 힘을 다해 마치 올인하듯이 구하는 것이지요. 기도를 통해 다윗은 자신의 인내의 용량이 배가 되는 하나님의 선물을 체험하게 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인내할 수 없고 기도해야 인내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그래서 그냥 옛다 복 받아라 라고 하면서 복을 던져주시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실 때 약속이라는 패키지로, 약속이라는 형태로 하늘의, 하늘의 복을 선사하십니다. 약속, 하나님의 이 약속이라는 복을 받기 위해 우리에게 꼭 필요한 영적인 덕목이 바로 인내라는 영의 덕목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삼십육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 우리에게 신령한 선물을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 선물을 우리가 받을 만한지 못, 못한지를 때로는 테스트하십니다. 아직 때가 이르지 않은 것 같으면 기다렸다가 주시기도 하지요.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고난조차도 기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을 바라보면서 가학적으로 우리의 고난을 즐기시는 그런 잔인한 하나님이 결코 아닙니다. 바늘을 꽂으면 기뻐하는 아이가 누가 있겠습니까? 고통을 즐기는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고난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고 성숙한 영적인 유익을 얻게 되었다면 이 또한 고난에 숨겨진 은혜를 깨닫고 기뻐할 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는 이처럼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하나님의 이 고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이 포기하기, 포기하고 싶은 그 순간을 견디는 은혜입니다. 포기하는 것이 마땅한데 이것을 넘기는 힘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포기하지 않고 나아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참으신 그 오랜 인내를 통해 자신도 인내하게 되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러했습니다. 이방 여인, 마땅히 구원받을 수 없는 그런 부정하고 버려진 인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약속의 말씀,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예수의 능력으로 못 고칠 질병이 하나 없음을 믿고 귀신 들린 딸을 고치고자 예수 앞에 나아가 내 딸을 좀 고쳐 주십시오 라고 주님께 청하죠. 불쌍한 여인의 청을 우리 주님 아주 매정하게 끊어버리십니다. 자녀에게 자녀들이 먹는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하죠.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너는 개 같은 그런 미천한 존재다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런 말을 듣고 열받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너는 자격이 안 되는 인생이다 라고 우리 주님이 말할 때, 아니 자존심을 밟아도 이렇게 밟을 수 있나 화낼 법도 한데, 그런데 이 여인은 인내하며 믿음으로 이렇게 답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이십팔 절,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올소이다마는 상 아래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이 인내의 믿음이 여인의 귀신 들린 딸을 즉시로 고치고 사함을 받는, 살리는 생명의 역사를 누리는 믿음의 통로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어떠한 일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다가 어떠한 고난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일꾼은 그 고난 가운데 무릎 꿇거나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인내하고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 일꾼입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큰 소리 내는 것이 믿음이다 라고 떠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꾼은 묵묵히 인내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참된 믿음의 실력입니다. 너무 힘들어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인내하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일꾼들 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